네, 안녕하세요. 머슬맥TV 구독자 여러분. <laughs> 오늘은 어, 여자운동 첫 번째 하는 날인데, 오늘 제가 유리 선수를 모시고 음, 힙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 백 익스텐션 벤치에서 짐보, 짐볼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그러면 운동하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벤치를 최대한 낮, 낮게 낮춰주시는 거예요. 이게 벤치가 너무 세워지면 머리에 피가 쏠리고 힘듭니다. 그리고 골반에 딱 걸쳐주시고 허리를 펴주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짐볼을 다리 사이에 낍니다. 발끝은 바깥으로. 네, 이 상태에서 힙에다가 힘을 먼저 주신 상태에서 엉덩이 힘으로 얘를 전체적으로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꾹, 그럼 힘이 들어가죠. 잡은 채로 유지. 다시 내려주시고 다시 힘 주고 쥐어짜는 거예요. 꾹. 그쵸. 다시 잡아놓고 내리고. 이게 막 빨라지면은 힘이 날아가니까 위에서 꾹 잡아주시고 내려주고. 네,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셔야 돼요. 허리는 최대한 유지. 자, 두 개만 더 해볼까? 힙에 힘주고 잡아놓고 다시 저항, 다시 힙에 힘주고 저항. 그쵸? 발끝은 바깥으로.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됐어요. 그만. 네, 오늘 어, 여자운동 처음으로 유리 선수가 갑-, 와가지고 갑자기 제가 시켰는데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번에 사실, 어, 대회 준비하시는데 어떻게 준비 잘 돼가시는지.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유리 선수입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따봉, 따봉 눌러주시고.
머슬맥티비 화이팅!
네, 그럼 감사합니다. <laughs>